자, 여러분 강의 교재에 제1회분의 파트 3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교재 그 독해 부분은 제가 출력해 놓았겠죠, 그죠?
네.
예. 제1회분의 독해 파트 3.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clears throat> 요 파트 3는요, 지식 백과를 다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과사전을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텔프 준비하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요 파트 3가 지식 백과. 여기는 뭐 여러 분야예요. 뭐 이게 과학적인 이야기도 나오기도 하고, 뭐 인문과학, 사회과학, 여러 또는 뭐 예술적인 제재부터 시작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 단어 자체가 이 주제별의 다양성이 굉장히 높은 쪽에 여기에 해당되는 거다 보니까 뭐 어떨 때는 내한테 친숙한 그런 이 지식백과 주제가 나오기도 하겠지만 어떤 경우는 전혀 생소한 그런 어떤 주제의 어떤 그 지식백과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너무 지엽적인 단어까지는 여러분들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단은 독해를 해보면서 제가 정리해드린 그 단어, 그것만큼은 필수적으로 외워준다면 답을 내는 데는 거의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항상 문제부터 먼저 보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항상 뭐부터 먼저 본다고요?
문제.
그렇죠.
문제.
문제부터 먼저 봅니다. 자, 그럼 67번 문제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의문사잖아요. 우리 듣기에서 선생님이 이제 의문사 해석법을 지금 계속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파트 1에 해당되는 거. 거기 보면은 제가 이제 해석을 할 때 순서를 의문사 안에서 뭐부터 먼저 해석하던가요? 여러분 숙제 해 오셨잖아요. 5회분 듣고 오셨지 않습니까? 의문사 안에 있는 뭐부터 해석을 먼저 하던가요? 주어부터 먼저 해석했었죠. 맞죠?
네.
그죠? 예. 자, 그러면 이거 번호 단어 순서를 자꾸 연습하시면 결국 독해에서 의문사 해석법을 익숙해지면 그게 그대로 청취로 가게 되면 그 어순에 대한 것이 감이 잡혀진다는 이야기죠.
네.
그래서 독해 의문사 해석법이나 청취에서 의문사 듣는 거나 똑같은 어순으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가볼까요? Which statement, 어느 진술이 1번 best characterize, 가장 잘 특징화 되어지는가? 뭐에? 바로 giant sequoia. 이것에. 이게 3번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느 진술이 가장 잘 특징화 되어지는가? 뭐에? giant sequoia에. 그러면 우리가 제가 청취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 이 키워드를 바로 분홍색으로 색칠해 드렸지 않습니까? 그럼 독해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중요한 키워드를 반드시 색칠해 놓고 실제 시험에서 별표를 하셔야 되겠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이겠죠.
자, 그런데 각 파트 1에서 파트 2, 파트 3, 4까지는 첫 번째 문제는 반드시 선지를 미리 읽고 해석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나머지 68번부터의 세부적인 문제는 질문의 키워드를 잡아놓고 단락으로 들어가는 거지만 항상 첫 번째 문제는 이게 뭐를 시작하는 관점인지 주제가 뭔지 목적이 뭔지 먼저 감을 잡아놓고 들어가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미리 읽어놓고 들어갑니다. 자, 그럼 A를 먼저 보면 그것은 바로 위에 있는 이걸 말하겠죠. Giant Sequoia를 말하겠죠. Thrive란 단어는 기본 단어죠. 번창한다는 이야기죠. 어디서? Tropical area 하면은 열대 지역에서 번창한다, 번성한다 이 말이겠죠. 뭐에? Humid summer 돼 있죠. Humid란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자, 외우는 방법도 갑니다. 뒷 후미가 축축한. 시작. 따라하세요. 시작. 뒷 후미가 뭐한?
축축한.
축축한. 그리고 축축하다죠. 후미가 축축하다. 그게 바로 습기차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humid라는 단어 반드시 이 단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습기찬 summer, 여름에 열대 지역에서 이것이 번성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를 보겠습니다. 그것은 the world's largest living thing, 세계에서 largest, 가장 큰 생명체이다 라고 해석되는 거고요. 그 다음 C는요. 그것은 세계에서 tallest, 이거는 이제 키가 가장 큰 이런 말이죠. 키가 가장 큰 나무이다 이 말이고, 그 다음 D는요. The first organism, 첫 번째 유기체이다 라는 이야기죠. 자, 어떤 유기체냐면은 이 that 이하가 이렇게 꾸며줍니다. Ever, 여태껏 live, 살아왔던, 바로 생존했던 바로 첫 번째 유기체이다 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미리 좀 읽어놓고 첫 번째 단락으로 갑니다. 단락의 흐름과 이 문제의 흐름은 순차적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락 가는데 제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선생님이 뭐가 중요하다고 했나요?
제목.
그렇죠, 제목. 제목이 아까 뭐 있었습니까? Giant Sequoia. 맞습니까?
네.
그게 아까 67번의 키워드로 잡았던 거잖아요. 자, 여기서 우리는 제목이 왜 중요하냐? 그래서 제가 이제 어휘 공부가 왜 중요한 얘기 나오죠. Giant라는 이 단어는요, 지난달 강의에서도 선생님 이 단어에 대해서 중요성을 이야기하셨고, 우리 지텔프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라 했고, 그래서 지금까지 역대 기출 나왔던 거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수업을 들었던 분들은 giant를 보고 바로 67번의 정답을 바로 찍으러 들어갔을 겁니다. 이 제목에 이 단어를 알았다면은 이 첫 번째 부분을 안 읽고 바로 둘째 단락 다음 문제로 대비할 수 있는 이 실력이 되어야지만 시간 안에 문제를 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 공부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자, 지난달 배웠던 giant라는 단어의 동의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롯데 자이언츠 아시잖아요. 작습니까? 거대합니까?
거대.
거대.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근데 이 단어는 쉽지만, 자, 지텔프에서 좋아하는 단어 더 가겠습니다. 후지라는 단어 있습니다. 외우는 방법. 일본의 후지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우는 방법. 거대한 후지산. 시작. 거대한 무슨 산?
후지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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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지, 거대한 뜻이고요. 그 다음에 또 잘 나오는 단어가요. Immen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물고기 중에서 가장 큰 물고기가 있습니다. 외우는 방법. 거대한 이면수. 시작. 거대한 뭐라고요?
거대한 이면수.
이면수. 이면수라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그게 가장 큰 겁니다. 그래서 외우는 방법. 거대한 이면수. 그 다음에 엄청난 거대한, 또 요것도 잘 나오고요. Enormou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기본 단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뭐 작년 시험에서는 아주 쉬운 단어도 나왔죠. Big 이런 단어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거대한 단어 중에서요. 이 단어가 있습니다. Tremendous라는 단어 있습니다. Tremendous 외워야 되고, 하나만 더 정리하죠. 바로 massive라는 단어가 있죠. 그래서 이 지금 sequoia를 수식하는 이 형용사가 바로 거대한 sequoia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 거대한을 지금 paraphrasing 된 것을 답을 빨리 찾아줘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미리 읽어놨기 때문에 답을 찍으셔야 됩니다. 정답 몇 번 하시겠습니까?
B.
아, 잘했습니다. B를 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C를 또 바라보는 사람이 있죠. Tallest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나요? 키가 큰.
큰.
그렇죠. 이거는 그냥 키가 큰 뜻이고, 지금 제가 정리한 지금 뭐 giant, huge, immense, enormous, big, tremendous, massive 이것은 몸통 자체가 거대하다는 이야기예요. 그 부피적인 개념의 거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키만 큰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이러한 것을 항상 제가 동의어 정리할 때 이런 스토리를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67번은 우리가 바로 제목만 보고도 답이 나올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제 말 이해했으면 예라고 부탁합니다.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목에서 이해를 못했다면은, 자, 본문의 첫째 단락에서 약식 독해라는 게 뭐냐, 그거를 이야기하겠습니다. 항상 마침표를 이렇게 구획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마침표 총 4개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첫째 단락은 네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이야기인데 이걸 다 읽는 게 아니죠. 바로 우리 67번의 문제가 뭐 있었죠? 어느 진술이 가장 잘 특징되어 있느냐? 바로 giant sequoia에. giant sequoia의 어떤 특징을 찾으라는 이야기죠. 그 특징을 묘사한 문장만 이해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Giant sequoia. 이것은 or 여기서 이제 또는 이런 뜻인데 옆에 거하고 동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ierra Redwood, Sierra Redwood라고 불리어지는 이 Giant Sequoia는 동사 is, 이다. 뭔데? 세계에서 여기 나왔잖아요. largest, 가장 큰 나무이다 라는 이야기죠. In terms of 따라합니다. 뭐뭐의 견지에서. 시작. 뭐뭐의 뭐에서? 견지에서.
언제,
견지에서. 트렁크는 바로 몸통이란 뜻이고요. 나무의 몸통이겠죠. 볼륨은 이거는 이제 부피란 뜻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답이 나와버렸는 거예요. 몸통, 나무 몸통의 부피의 견지에서 가장 크다 했겠습니까? 이거는 이제 부피적인 의미에서 몸통에서 거대한 개념에서 답을 내야 되는 것이지 키만 크다라는 위로 올라가는 관점에서 tallest를 답으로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제 말 이해했으면 예라고 부탁합니다.
예.
예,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이제 67번 문제는 지금 여기서 해결이 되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나머지 세 문장은 읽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 67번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어휘력이 뭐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따라하세요. 거대한, 시작.
거대한.
어디에?
그렇죠. 지식백과에서 어떤 생물 이야기, 그죠? 지금 여기 나무에 대한 이야기 나왔지만, 뭐 동물 이야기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 몸통의 어떤 부피적인 면에서 거대하다는 이야기, 또는 때는 뭐 우주 이야기도 나오기도 합니다. 우주에서 어떤 행성의 어떤 그 거대한 이야기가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김태동 선생님이 이 거대한 단어를 다 정리를 해달라는 이야기죠. 이런 것도 미리 외워놨더라면 답을 쉽게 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게 단어가 중요하다는 이야기고요. 자, 다음 문제 들어갑니다. 68번 문제로 들어가죠.